안 가겠지?
아, 이건 그냥 어? 뭐냐, 멀리서 저 쫄따구만 어? 삭삭삭 뺏어 먹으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매수. 매수 괜찮나?
갉아먹을 뼈.
어, 뭐야. 빛나래가 빛나래가 우와 너 진짜 예쁘다 했는데 노바가 씹었어.
들창 폭풍.
상호 상호 작용 대화가 없나?
너무 불쾌. 다른 대사 씹혔을 수도 있어.
너무 너무 예쁜 노바.
성형수술 받아서 꼴 받았을 수도 있어.
너무 더러운,
똥바.
너무 더러운 놈.
난 채팅에 똥 똥바 저 이, 저 뭐야 저 아이콘 올라오면은 기분이 좋습니다. 뭐야 얘 미쳐버렸나?
뭐야?
들창 폭풍.
뭐지?
왜 죽는 게 우리 팀이죠?
체인이랑 불쾌한 체인이랑 그리고 빛나래가 제트를 안 타서 아 너무 불쾌해.
빛나래는 또 왜 저기 있노?
라인
에이 너무나 풀 거 없잖아.
아니 싸우면은 제트를 타려고 빛나래가 있는 거지.
가고 있습니다.
들창 폭풍.
경험치 먹고 째기. 구슬도 먹고 째기.
고기 너무 맛있어.
구슬도 먹고 째기. 아유 어, 어, 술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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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불 뿜어봐. 오 뭐야 개구순가? 아 잠깐만 안돼 <laughs> 안돼 살려줘.
제가 큐로 밀쳐봤는데 발리라가 더 빨랐네요.
너무 사기야.
너무 사기야.
아유, 용병도 못 먹겠네.
여기는 노바.
내가 먹어야지 뭐.
맡겨주십시오.
어. <laughs> 아 어디가?
아 잘못 썼다. 잘못 쓸 수도 있지 사람이. 아니 지금 왜 써 이걸?
라인 먹자.
뭐, 뭐, 모아서 암시하는 것이지. 자신의 부모가 뒤졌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인가?
어, 뭐야 이 새끼.
왔다, 왔다, 왔다.
어? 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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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려라 발려라. 들창 폭풍.
잡을 길 나오나?
나올?
무조건 나오지. 얘네는 미쳤다고 투사로 오네.
어?
이거 갈래? 이거 갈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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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안 가던데.
들, 들창코라 먹는 것도 빨라.
인지도 몰랐어. 아 그래?
가고 있습니다. 전술인
뭐야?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목표물에 접근합니다.
에이 이건 아니지.
아니 먹자면서 왜 안 먹노?
에바였네. 타가는.
아니야, 타, 타쿠가 부시에 있었어.
<laughs> 그 속도 나왔는데 거의. 왜 부시에 숨어 있었대?
부시에 숨어갖고 대도 않는 시야 봐갖고.
신단을 활성화하고 수호자들을 쓰러뜨리십시오. 그러면 응징자는 우리의 것입니다.
아니,
나간다.
위협 범위?
근데 저 치바가 미쳤나?
노바로 실바 이길 수 있을까?
교전 개시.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미친놈.
<laughs>
아, 근데 내, 내 쪽에 안 타도 되는데.
빨리 탄다. 나 못 가겠다. 하는 게 너무 많다. 경험치.
여기는 지금 이게 타고 있는데. 아 뭐야, 이렇게 간다고?
삼 초, 삼 초, 삼 초.
목표물에 접근합니다.
아 이거 족같이 날아가네.
힐 밴 당했네.
이거 더 빨리 먹을 수 있나? 잠깐만.
들창 폭풍
너무 불쾌해.
몇 개 안 되나? 내가 몇 개 뺏었거든? 아 좋아 좋아 좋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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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창코의 캐리입니다. 캐리. 예?
캐리. 어디가? 어디? 어디가? 어디? <laughs>
<laughs> 저것이 노바의 캐리인가?
너무 아파. 아, 대장갑 타운 가고 싶다. 안 돼. <laughs> 마음이 시키는 거 가야겠지?
마음 시키는 대장갑 타라.
마, 마음이 시키는 일로 와, 일로 와, 너. 트레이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너무 불쾌. 아니 네가 이럴 때 빠지면 안 돼. 아무것도 안 할 때 경험치 먹고 댕기고 이래야지.
음,
저렇게 오브젝트 나오고 발리라 나오고 하면은 오브젝트 그거 하면 안 되지.
가고 있습니다.
뚜액.
딱 이럴 때 경험치 먹으란 말이야.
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
어,
먹을 수 있나? 이거 관리라 안 무섭나?
저 없습니다 참고로.
나도 내, 나 내려가고 있긴 하거든? 어, 먹겠다, 먹, 먹었다, 먹었다.
여기 실바도 있는데?
먹었다, 먹었다.
여기 두 명 있는데? 어, 발리라도 있을 것 같은데? <gasps> 발리라가 있잖아! 어 씨발 좆될 뻔했네. <laughs>
아, 이 아나를 노릴 애가 없네. 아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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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laughs> 얘네 뭐야.
근데 노바 개벌레네.
아, 너무 슬픕니다. 너무 슬픈 대수.
나는 차지할래.
노바의 비밀 임무나 갈걸.
여기는 노바. 그래요. 마음에 드는군요.
첸이 저 자꾸 알짱거리는데.
걔 변했는데 왜 안 변하냐, 이 새끼.
내버려.
없냐?
오,
아, 나, 나, 나.
불쾌한 술. 니는 또 왜 뒤지노?
둘이 노렸어. 공급, 궁극기 없어?
노행물 투척! 아이 씨발로 아직도 남아있네 전멸. 허공을 가르는 그의 화살.
너무 강력해.
마지막 위치를 못 봤어 내가.
그리고 공성에 쓴다고?
애쉬 궁 쐈네.
애쉬?
꺼져.
<laughs> 면, 면상 사면발.
나한테 침묵 걸어서 뭐하게 친구야.
뭐야 얘.
나한테 침묵 걸어서 뭐하게. <laughs> 병신 같은 발리라야.
치료 계속 부탁합니다.
꺼져.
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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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친구 당해봐, 당해봐.
노바가 왔다. 사면발 사격을 가진 노바가 왔다. 그럼 개이득이지. <clears throat> 탑 먹으러 갑니다.
어?
실바?
실바?
네, 그거 안 뺐어.
근데 씨발.
목표 발견.
뭐야 이디, 뭐야 이디. <laughs>
뚝배기!
화살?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헉, 선물이 두 개나 있어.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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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 아, 뭐냐 얘.
아, 디가 안 깔렸네.
존나 세네.
뭐야 얘. 넌, 넌, 넌 진짜 뭐냐?
뭐야? <laughs> 넌, 넌 아니지, 임마.
<laughs>
<laughs> 넌 진짜 뭐야? 죽고 싶어서 환장한 건가?
어디서 풀발, 어, 어디서 풀밟기를 하고 있어. 야, 지금 먹자. 들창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잘 먹지 않아?
응, 잘 먹을걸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존나 잘 먹을 것 같은데?
어.
공격
들창 폭풍.
아, 어디가!
아, 원하는 대로 갈 수 없다.
<laughs>
<laughs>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야, 이, 얘, 얘 뭐해?
이 새끼는 오딘을 그냥 쿨 받아 쓰네. 이 정도 하면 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야. 뿅! 에이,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일로와. 평탄, 평탄 때나 맞아.
와, 들창 폭풍. 아, 어디가?
너무 강력해서 자기 스스로도 제어할 수 없는 <laughs> 대창폭풍.
<laughs> 나조차도 제어할 수 없는.
잠깐만. 이거나, 이거나.
아, 이 새끼들 깝치고 있어.
아, 뭐, 누구, 누구 아무나 맞겠지, 뭐.
들창 폭풍.
<laughs> 하늘을 가르는 그의 화살. 오늘 어딜 그렇게 술을 맛있게 먹고 있어.
<laughs>
<laughs> 응징자가 나도 좀 줘! 하고 점프하네.
치료 부탁합니다.
아, 근데 아나 힐 너무 띠껍다, 저거.
새끼 여기 쳐숨어 있네. 어디 은신을 하고 있어.
아, 너무 불쾌해.
뒤질라고.
뿅!
들창 폭풍. <laughs> 아니 뭘 자꾸 은신을 해, 발리라야.
아, 아, 그립습니다, 심해왕님. 이게 미쳤나, 이게.
새끼 뭐야?
<laughs>
돌현이? 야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님, 님 죽고 성체면 개이득이야.
<laughs> 씨.
이게, 이게 지금, 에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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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쩌라고.
새끼 또 뭐야? 너무나 고수다. <laughs>
<laughs>
체력 좀 까나?
뭐야? 뭐, 뭐, 뭐. 기절 좀 걸려보고 싶다 이건가?
어, 잠깐만. 에이, 뭐, 니 이러면 너 뭐 할 거 없잖아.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아, 안 돼. 독이 남아있었어.
할게 많아버렸고.
어 잠만.
아, 근데 어차피, 어차피 호루스에 죽었겠다.
아 잠만, 이 새끼들 기절 피했어.
삼 초, 삼 초.
살려줘!
들창!
살려줘!
쟤, 와, 우리 타이커스는 지금 이상하게 뭐하고 있니, 이제?
저 또 오딘 쿨 찼으니까 또 어디 쓸 것 같은데.
좀 먹자.
설마 이거 투사 건드리겠어 이 새끼.
와, 미친놈.
와. <laughs> 와 진짜 쟤는 씨발.
진짜다.
아니 씨, 이 새끼 진짜 뭐하는 새끼지? <laughs> 저기서 저걸 건드리네.
이거 보자.
아니,
아, 그거 그거 무조건 상대가 찔러. 좀만 기다리자.
와.
아니 지금 먹어야지. 투사 먹고 있는데.
야, 진짜 장난으로라도 저거 찌를 생각 한, 한, 난, 난, 난 못하겠다. 어허허.
어 이걸 찐으로 보답해.
뭔가 튕겼다, 씨발. 똑같은.
아, 잠깐만. 나 저, 시- 나 저 실바나스 죽이고 싶어.
저리 가! 아니 니들이 들창고를 어떻게 잡아?
뭐야.
길로 잡는다.
니들이 들창고를 어떻게 잡아?
아, 왜 트레가 나와.
<laughs> 아 진짜
이게
아, 아, 좀만 더 와갖고 기, 기지에서 그거 했으면 죽, 죽이는 건데, 사면발 했으면.
우리 노바 맨날 죽네.
너무 good이야.
너무 강하다. 너무 강하다!
뚝배기.
위상정지 가야겠다.
쟤, 쟤 여기서 오디를 킨다고?
<laughs>
<laughs> 뭐지?
쟤 그냥 쿨만 쓴다니까. 불쾌하다.
저지불 가니, 저지불 가면 또 안 들어가냐?
뭐가 안 들어가?
힐도 안, 전멸치료가 안 타들리는데 방금.
날 쉽게 죽일 순 없을.
들어갔는데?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아, 씨바, 씨바 죽이고 싶다.
돌아봐.
되네.
되네? 거리가 멀었나 봐.
되지 뭐.
어디가?
<laughs> 일단
<laughs> 어딜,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 친구야. <laughs>
너무나 고수다.
변이
대창코님 같이 다닙시다. 저 너무 무서워요.
목표물에 접근합니다.
들창 폭풍. 너무나 강력한 들창.
버려.
이런.
아니 이런 참피식들.
너무나 쓸모없는 한조.
야, 그거 맞아?
응? 또 나한테 왜 타?
뭐야?
아, 이 새끼 살려고 탔구나. <laughs>
<laughs> 아, 나 저거 갈 줄은 몰랐네. 저게 발리라한테 안 막히다니.
발리라가 침묵을 썼더라고.
불쾌한 밀치기.
맡겨주십시오.
봇, 봇 막으러 가는 애 암살하고 싶은 생각 없습니까? 잠깐만, 얘 뭐야?
왜 네 명? 탑에 있네?
아, 얘, 얘는 뭐 맨날 와.
미드를 보는.
첸을 가뒀습니다. 하지만 첸이죠? 꺼져!
목표 발견.
<laughs>
씨발, 왜 정신을 못 차려, 정신을.
아, 너무 강력해.
<laughs>
<laughs>
너무 불쌍해.
너무너무 강력하다.
계속 부탁합니다.
아, 까비.
아,
이 새끼 여기로 태, 탈 것 같은데.
일 봐.
야야야야, 야, 여기를 태봐. 여기 타봐, 새끼야.
뚝배기! <laughs>
<laughs>
잠깐만, 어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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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저거?
마치지롱. <laughs>
어, 여기, 여기 발리라 있어.
어?
아! 에이, 뭐 이 친구야. 그냥 이거나 먹어, 이거나. 어, 잠깐만, 저거, 저건 좀 아닌데?
이 친구 너무 강력한데?
하지만 쟤는 노바를 못 잡죠?
<laughs>
공격을 시작합니다.
음.
뭐야?
넌 미드를 밀 거야.
뭐지?
헉, 너무 강력해.
뭐지? 진짜 자기 과신가?
이게 표! <laughs> 아, 너무 강력해. 오, 아, 뭐 살리면 어쩔 거야. 어? 살리면 자, 뚝배기?
독백이 너무 강력하다.
맡겨주십시오.
아, 쟤 안, 아나, 아나 지 혼자 마우스 꽉 잡은 거야, 지금.
<laughs>
어.
남들 다 즐김하고 있는데 지 혼자 지금 인상 찌푸리고 게임하고 있다고.
음, 하필 이것도 탑이네. 아니 잠깐만, 나 슬슬 타임 어택 걸렸는데? 아니, 어?
언제 가야 되는데?
그래도 열심히 씻어야지.
열 시에 출발해야지.
이십 분.
열 시 쉰다고?
설마 설마 삼십팔 분 게임 가겠습니까?
씻지 않으면 된다.
어, 쉽지 않은 되네. 쉽지 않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돌아버렸나?
그렇네.
<laughs>
<laughs> 기적의 방법.
안 씻으면 되는 거였네.
저 뭐야, 저 실바나스 저거.
저 실바가 돌아버렸는데 그냥. 제어 불가.
한번 해보죠.
<laughs> 응, 사면발이나 먹어.
점프 유, 점프 유도하고 되돌아가면 되나?
<laughs> 뿅!
저거?
<laughs> 뭐야, 저걸 또 이겼네? <laughs> 오케이, 이겼노.
치료 계속 부탁합니다.
은신, 은신날에.
저지 불가.
우리 타커는 왜 맨날 뒤져 있을까요? 들어간 건 난데 <laughs> 왜 뒤지는 건 타커지? <clears throat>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친구야.
졸창고 친구 은신시켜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아, 은신은 못 참지.
아 잠깐만. 아 살려줘. <laughs> 얘 뭐야.
은신 들창고.
은신 너무 너무 무서워.
강력해. <laughs>
한전은 은신 필요 없나?
어? 알았어.
라인 지워야 돼, 라인.
은신 들창고.
은신들 창고. 은신 한조. 은신들 창고에 은, 은신 은신 들 창고에 불타 불쌍한 불, 불 불쾌한 뚝배기.
은신 들창고. <laughs> 은신 들창고. 이 새끼들 우리 우리 캠프 먹은 것 같은데?
아 뚝배기. 님 저지 그거 안 갔어? 제어 제어 불가 간 가.
아 맞다, 제어 아 맞다 제어부가 있지 참. 깜빡했어. 우리 캠프 지금 실바가 터는 것 같거든? 우리 캠프 터는 것 같거든? 앞만 봐도.
<gasps>
아니네. 너무나도 빗나갔다. 아 제얼부가 썼으면 잡은 건데 씨.
제어 불가.
날 쉽게 죽일 순 없을걸.
고기가 뭐인
가고 있습니다.
졸창고는 고기 딱 그런 거 없나?
뭐야 얘?
없어.
초다. 뚝배기. <laughs>
검사.
거지불가 뭐야, 씨발.
아니 불쾌한 안 와.
길막! 불쾌한 길막! 제어 불가. 제어 불가. 제어 불가!
윙. <laughs> 아 너무 불쾌해.
뿌숑 빠숑.
아, 안돼. <laughs> 성체에 다 막혔어.
아, 제어불가 너무 사기야.
씨바 뭐해? 여기 있구나.
맞다.
뭐야?
뭐야
왜
응, 변이.
얘.
여기 있어? <laughs> 이 새끼 뭐해?
<laughs> 쟤 뭐해?
우리 아나 지금 키보드로 존나 욕하고 있다. 들창 폭풍.
아, 너무 불쾌해.
아! 가지마.
너무 불쾌한데.
와!
들창 폭풍.
들창 폭풍. 들창 폭풍.
이네?
너무 불쾌한 들창 폭풍이야.
아, 진짜 이게 조싹인데 너무. <clears throat>
저, 저, 저 빡게만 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
저거 그 뭐지? 출구 좁혀놓고 안에 들어가 들총폭풍하면 무한지속 아니야?
어, 맞아.
그치?
입구 막아놓고 들창 폭풍하면 안에서 계속.